자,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자, 우유. 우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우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온도 관리를 잘 해야 된다. 냉장고 안에서 계속적으로 유통을 하더라도 냉장으로 유통을 해야 되지, 상온으로 유통을 해버리면 유효기간이 단축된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버터 같은 경우에 포장이 위생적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 담황색, 약간의 노란색, 그리고 색상이 균일하고, 그 다음에 버터 고유의 냄새로 인해서 이취가 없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식재료에 대한 품질. 자, 보관 방법을 분류해서 하는 방법인데, 자, 그냥 간단하게 보십시오. 호박, 가지, 딸기, 우유, 딸기, 아, 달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부 다 냉장 보관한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각각 저장 방법에 대해서 관리를 해야 된다는, 자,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냉장 저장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냉장 저장 관리 같은 경우에는, 자, 발주수에 따라서, 예, 입고된 식자재에 대한 품질 규격에 대해서 어, 확인도 하고 특성에 대해서도 확인을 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러한 특성들, 고유한 특성들이 괜찮은지 확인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식재료 표시사항을 확인한 후에, 자, 안내 내용에 따라서 보관 방법에 맞게 냉장 저장합니다. 자, 그리고 물리적, 화학적 특성에 따라서 어, 내장 저장합니다. 냉장 저장합니다. 자, 그러면 이 특징은 뭐냐면은, 어, 자, 물리적으로 살펴봤을 때 좀 분리를 잘 해야 되는데, 예를 들자면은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좀 딱딱한 것 같은 경우에 과일이나 어, 채소 같은 경우, 채소 같은 경우에는 일부는, 네, 오히려 음, 신문 포장 같은 걸 해서 저장했을 때 수분이 좀 적게 먹고 그 고유한 성질을 훨씬 더 오래 보유할 수 있는, 자, 보관할 수 있는 그러한 특징들은 그대로 보관하는 게 좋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포장 상태를, 어, 확인한 후에 특성에 맞게 냉장 저장한다. 자, 이런 것들. 자, 밑에 보면 이렇게 박스에다 보관을 해놨는데, 어, 냉장 저장 관리하는 것들 중에, 자, 일부 문제되는 건 뭐냐면은, 어, 상온 보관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어, 어, 캔류 있지 않습니까? 캔류 많이 사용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주방에 사용하는 거는 이제 뭐 콘류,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케찹류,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캔을 따게 되잖아요. 따고 났을 때 이대로 막 보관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보톡스 아시죠? 그런 것처럼 이 캔에서는 이제 부패되면서 독성이 나옵니다. 보톡스처럼 마비 독성이 나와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 사람들에게 치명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캔 같은 경우는 무조건 따고 나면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다 다른 용기에 보관해서, 어, 냉장 보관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사항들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보관하는 방법. 자, 그런 부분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자, 저장고의 온도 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식품의 냉장 보관에 있어서 냉장고의 온도 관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냉동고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냉장고 같은 경우도 적정한 온도를 유지해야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루에 한 사 회 정도, 어, 살펴봐야 됩니다. 즉 사 회라는 얘기는 뭐 여섯 시간 간격, 여섯 시, 오전 여섯 시, 오, 오후 열두 시, 그 다음에 저녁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또 저녁 열두 시. 근데 이걸 뭐 매 시간마다, 어, 출근, 퇴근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출근했을 때 바로 냉장고, 냉동고 온도를 한번 점검하는 거. 그 다음에 점심 때 어, 러시 전에 한번 살펴보는지 아니면 점심시간 마치고 한번 좀 살펴보고, 또 그 다음에 저녁 타임 때 저녁 식사 전이나 후에 한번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퇴근할 때 한 번쯤 온도를 반드시 체크하는 그러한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한 관리. 자, 적정 온도는 영 도에서 칠 도씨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저장 공간. 저장 공간이 어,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지 적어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만 들어갈 수 있도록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한다? 기록으로 남겨놓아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어, 그냥 크게 두 가지가 얘기를 대주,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요즘 같은 경우 디지털로 그냥 나와가 있어요. 뭐가 나와 있다? 그 온도가 표시되어 있어요. 근데 그걸 믿어 가지고는 안 됩니다. 어, 디지털 같은 경우는 이제 또 고장이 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실질적으로 그 상태가 괜찮은지 안에 다른 내부 온도계 그냥 아날로그 형태 그런 것도 하나쯤 넣어놔 놓고 확인을 해야 되는, 더블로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냉장고 같은 경우에 미세하게 어, 여러분 집에 냉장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고무자석이 붙어 있습니다. 어디에? 냉장고에 어, 테두리에 쭉 붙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 테두리에 고무자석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어, 시간이 지나면 탄력을 잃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ambient air, 그러니까 어, 찬 공기가 이제 셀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런 걸 어떻게 하냐면은, 어, 지폐를 넣어서, 빳빳한 지폐를 넣어서 문을 닫아요. 그 다음에 그걸 잘 빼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빠지느냐 안 빠지느냐 확인을 해요. 만약에 빠진다면은 그 고무 바킹들을 전부 다 서비스 에이에스 센터에 연락해서 교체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어, 효율이나 이런 것들 유기간이 짧아지겠죠. 자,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그러한 냉장고에 점검이 필요하다는 거 한 번씩. 또 그 다음에 뭐냐면은 여러분들 집에 냉장고 같은 경우에 그 문을 열었을 때 고무자석, 열리고 닫히는 이제 그 고무자석의 어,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점검했을 때 빨간 이제 분홍빛 같은 그러한 것들이 이제 보인다면은 그러한 것들은 뭐냐면은 곰팡이균입니다. 이제 사용하다 보면 곰팡이균들이 이제 불어날 수가 있어요. 이제 거기에서 무엇이 발생한다? 이제 곰팡이균이 번식이 돼서 식중독이나 이제 부패가 일어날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세니타이저로 이제 뭘 하냐면은 어, 소독을 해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한 부분들이 필요하다는 거.